안녕하세요. 짧게 건강 정보를 알아보는 건강 프레임입니다. 오늘은 토마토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는 많은 요리의 주요 재료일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식품과 마찬가지로 특정 사람에게 또는 대량으로 섭취할 경우 잠재적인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풍부한 영양. 토마토에는 비타민C, 칼륨, 엽산, 비타민 K를 포함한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 있습니다. 또한 리코펜과 같은 항산화제도 함유하고 있어 심장병 및 전립선암, 폐암, 위암을 포함한 암 위험 감소에 탁월합니다. 둘째, 뼈 건강. 토마토는 강하고 건강한 뼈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K와 칼슘의 공급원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를 적절하게 섭취하면 골다공증 및 골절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피부 건강. 토마토의 비타민C 함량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데 이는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조기 노화, 주름, 피부 처짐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특히 리코펜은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일광화상과 피부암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체중 관리. 토마토는 칼로리와 지방이 낮지만 수분과 섬유질 함량이 높아 체중 관리와 포만감이 있는 영양가 있는 식품입니다. 식사에 토마토를 포함시키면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 체중 감량 또는 체중 유지 노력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소화 건강. 토마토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건강한 장내 미생물을 지원하여 건강한 소화를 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은 또한 대장암의 위험을 낮추고 전반적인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토마토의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위산 역류. 토마토는 자연적으로 산성이므로 위산 역류를 발생시킬 수 있으며 렉틴이나 사포닌과 같은 화합물로 인해 위장관에 자극이나 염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민감한 사람의 장 내막을 파괴하여 복통이나 불편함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신장 결석. 토마토에는 취약한 사람의 신장 결석 형성에 기여할 수 있는 화합물인 옥살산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장 결석이 발생하기 쉬운 사람들은 토마토와 같은 고옥살산염 식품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셋째, 소화 문제. 일부 사람은 토마토를 섭취한 후 팽만감, 가스 또는 설사와 같은 소화 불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부 사람들의 소화 시스템이 처리하는 데 문제가 있을 수 있는 토마토의 특정 설탕이나 섬유질 존재와 같은 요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넷째, 히스타민 반응. 토마토에는 히스타민이 함유되어 있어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하거나 히스타민 불내증이 있는 사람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히스타민 불내증은 두통, 코막힘, 위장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관절통. 관절염이나 기타 염증성 질환이 있는 일부 사람들의 경우 토마토의 솔라닌 함량이 관절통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솔라닌은 토마토가 속하는 가지채소에서 발견되는 화합물이며 일부 사람에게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마토의 효과와 부작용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 등 개별 요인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마토를 식단에 포함시킬 때는 개인의 민감성을 조절하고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적으로 토마토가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우려사항이 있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토마토의 효능과 부작용에 관하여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